안녕하십니까, 약초로 백수입니다. 자, 오늘은 이 산기슭에 습기가 많은 지역에 한번 나와봤습니다. 자, 보이십니까? 꽃이 예쁘죠? 많이 피고 있습니다. 보이십니까? 예쁘죠? 꽃이 필 때 전초를 말린 것을 수로라 부르며 약재로 사용하는 엮기인데요. 습한 곳에 잘 자라며 마디풀과의 한해살이 풀입니다. 이 독성은 없으며 성질은 평온하고 맛은 맵습니다. 잎은 잎자루가 없이 이렇게 이 줄기에 딱 달라붙어 자라며 꽃은 9월경 흰색 또는 붉은색으로 피는데요. 이 어린 시절 잎줄기를 짓찢어 물에 풀어놓으면 물고기들이 둥둥 떠올라 이 고기 잡던 생각이 나게 합니다. 이 성분에는 탄닌과 정유, 케르세틴, 캠퍼롤, 베타 시스토테롤과 알칼로이드, 하이페린 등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이 뿌리는 꽃이 필 때 채취하고 열매는 가을에 채취하여 약재로 사용합니다. 효능으로서는 혈압을 낮추어 고혈압 환자에게 좋은데요. 혈액 속에 콜레스테롤이 많아져 생기는 비만과 과다한 염분의 섭취, 스트레스 등으로 많이 나타납니다. 머리가 무거워지고 아픈 두통과 어지러움, 뒷목이 뻐근하고 땡기는 증상, 시력 저하와 코피가 자주 나는 증상, 혈뇨 증상 등이 나타납니다. 엮기는 혈액 속 콜레스테롤을 낮추어 혈압을 안정시켜주는 좋은 약초입니다. 또한 치매를 예방해주는데요. 노화로 인해 뇌세포가 죽어가서 나타나는 퇴행성 뇌질환에 좋습니다. 알츠하이머 치매 증상인 기억력 감퇴와 인지능력과 사고력, 판단력 저하를 예방하여 뇌를 아주 건강하게 합니다. 혈관 건강에도 좋은데요. 이 더러워진 혈액을 맑고 깨끗하게 하여 혈액순환을 아주 원활하게 합니다. 이 혈관벽에 쌓이는 피떡인 혈전을 제거하여 동맥경화증을 예방해줍니다. 돌연사를 부르는 급성심근경색증과 뇌졸중인 중풍을 예방하고 혈액을 정화시켜 고지혈증에도 치료 효과가 탁월합니다. 또한 돈 들이지 않고 발품만 해도 폐를 맑고 깨끗하게 해주는데요. 폐렴으로 인한 심한 기침과 가래를 제거하며 폐결핵과 폐농양을 치료해주는데 큰 도움을 줍니다.
또한 관절염에도 통증을 크게 완화시켜 주는데요. 이 관절이 붓고 아프며 뼈마디가 쑤시고 아픈 통증, 이 손가락에 염증이 생겨 통증을 유발하는 손가락 관절염에도 좋습니다. 즉 손가락 또는 발목, 무릎 등의 관절 부위가 아프고 뻐근하고 뻣뻣한 느낌과 이 손가락 관절이 붓고 접었다 펴기 힘든 염증성 질환인 류마티스 관절염의 통증을 크게 완화시켜 줍니다. 어린 잎은 데쳐서 나물로 먹으면 좋습니다. 이 가을의 꽃을 포함한 전초를 채취하여 그늘에 말려 약 30g과 물 2리터를 넣고 달여 냉장 보관하면서 수시로 조금씩 마시면 좋은 효과를 봅니다. 줄기가 피부에 닿으면 알레르기 증상이 나타날 수 있으며 낙태시키는 작용이 강해 임산부는 먹지 않는 게 좋습니다. 자, 오늘은 엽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약초로백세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